제가
<laughs> 자, 가보겠습니다. 모노트리 티셔츠 많이 올라와 있고요, 지금. 모노트리 티입니다. <laughs> 지금 모노트리 얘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아!
준비 시작.
<laughs> 자, 제가 따볼게요. 오! 두 개! 오! 오! <laughs> 아우! 예. 오. 어때요?
보셨나요? 이게 운동이에요. 피트니스. 헬스.
지금 어디 운동이었어요?
지금 이제 허벅지 이제 여기가 뒷다리, 여기가 뭐라고 하지? 햄스트링.
한결같은 우리 승진이란데? 어? 데뷔 때도 그랬어요?
두어요.
<laughs>
봤어요? 맞아요.
이제 제대로 해요? 오, 하나. 끝났어요? 뭐야?
너무 힘들어. 보여줄게요, 새로운 거.
이쪽에 또 있어요. <laughs> 하는 거예요, 마는 거예요, 뭐예요?
이제 그 특징. 운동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.
아.
보니까 딱 하고 <laughs> 안 되면 맙니다.
자, 20개, 6개, 다 15개. 자, 갑시다. 자, 시작!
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. 아.
네 개만 하자. 나 지금 요새 힘들어.
<laughs> 끝났네요.